기적수업 제5장 치유와 온전성. I. 영원한 고착. 우수한 심리학 개념들 중에 고정이라는 아이디어가 있다. 사실 그것은 성서 안에서 아주 빈번하게 사용되며 이 수업에서도 많은 다른 용어로 사용된다. 예를 들면 신께서는 자신의 마음을 신께 두는 자를 완전한 평화 안에 두신다. 시편 146장 5절에서 7절. 이 말은 신의 평화가 성령에게 고정되어 있다는 의미이니 평화가 신께 고착되어 있기 때문이다. 평화는 동시에 그대에게도 고착되어 있다. 그렇다면 그대는 신의 평화 안에 고착되어 있다. 고착은 아주 유용한 개념으로서 프로이드는 이것을 완벽하게 이해하였다. 불행하게도 프로이드는 자신의 이해를 상실하였으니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대가 너무도 잘 알고 있듯이 두려움은 좋은 판단과 양립할 수 없다. 두려움은 생각을 왜곡시킴으로써 생각에 장애를 일으킨다. 프로이드의 사고체계는 아주 독창적이었으니 프로이드 자신이 극도로 독창적인 데다가 마음은 생각에게 마음 자신의 속성을 부여해야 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마음의 고유한 힘이지만 마음은 그 힘을 오용할 수 있다. 프로이드는 그의 사고체계의 잠재 가치를 크게 상실하였으니 자신의 사고체계 안에 자신을 포함시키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것이 해리된 상태이니 생각하는 자가 자신의 생각으로부터 자신을 절연시켰기 때문이다. 프로이드의 생각은 너무도 갈등이 깊어져서 자신의 생각으로부터 자신을 절연하지 않았다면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었으리라. 바로 그것이 그의 생각 안에서는 아주 명백한 많은 모순이 그에게는 점점 덜 명백해진 까닭이다. 고착이 진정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면서도 그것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은 엄청난 두려움에 떤다.
고착은 신의 이끄심이며 성령에 돌이킬 수 없는 고정 때문에 그대의 마음은 신께 고착되어 있다. 돌이킬 수 없음은 철회하거나 다시 고칠 수 없음을 의미한다. 성령이 돌이킬 수 없이 고정되어 있다는 특성이 성령의 확고한 참음성의 기초이다. 성령은 결코 마음을 바꾸지 않는다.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상태에서는 생각을 명료하게 할 수 없다. 마음이 목적에 고착되어 있지 않는 한 마음은 명료하지 않다. 명료함은 문자 그대로 빛의 상태를 의미하며 깨달음은 곧 이해이다. 깨달음이 지각 아래에 서 있으니 그대가 생각의 진정한 근거로서의 깨달음을 부정했기 때문이다. 이것이 모든 망상체계의 바탕이다.